안녕하십니까, 청해농원티비 김태입니다. 어, 지금 시월 달이고요. 이제 골드키위 이제 수확철이 돌아왔습니다. 어, 보시면 키위를 보시면 약간 노릿하죠? 이제 골드빛을 이제 띠게 됩니다. 골드키위는 어, 이제 골드, 그러니까 골드색이 나와야 되죠. 그래서 이제 크기다 뭐 당도나 이제 그런 게 거의 다 올라온 상태고, 중요한 거는 이제 그 색깔인데, 골드키위다 색깔인데, 뭐 골드키위 비슷한 그런 키위도 있습니다. 뭐, 이, 뭐 스위트 키위라고 그런 것도 있는데, 그거는 골드빛이 안 나기 때문에 그냥 sweet를 붙인 거고요. 어, 이거는 이제 실제적으로 이제 속이 아주 노란 골드키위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제 거의 습기가 어, 돼 있기 때문에 이제 그냥 육안으로 봐도 약간 노랗다는 그런 느낌이 나고요. 이제 조금 더 이제 그 이제 골드키위가 제대로 된 골드키위가 되면 약간 투명하면서 그 골드빛이 더 강하게 납니다. 지금 그리고 이제 습기가 되면 이제 특히 이제 노린재 벌레가 이제 많이 꼬이게 되죠. 그러면 이제 과일, 과일을 흡입하게 되면 골드키위가 나무에 열린 상태로 이제 있게 됩니다. 그러면 떨어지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농사를 얼마나 잘 지었느냐는 실제적으로 이제 시월 수확기 차례 얼마나 바닥에 골드키위가 안 떨어지고 많이 붙어 있느냐에 따라서 이제 골, 그 노린재 방제를 잘 했냐, 그리고 이제 관리를 잘 했냐, 그걸 알 수가 있어요. 일단 뭐 아무리 방제를 잘 해도 이제 키위는 이제 있기 때문에 보면 상처가 난 것도 이제 후숙이 되고요. 또 노린재가 흡집을 해서 이제 후숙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면 낙과가 되겠죠. 그러기 전까지는 낙과가 되질 않아요. 한겨울까지도 이렇게 붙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 일단 농사만 잘 지으면 한겨울까지도 붙어 있습니다. 일단 제가 지금 뭐 크기 판정은 잘라보면 아는데요. 이렇게 떨어진 게 하나가 있어가지고 떨어진 게 있어요. 하나씩. 엄청 아깝죠. 이거 시중에는 시중에는 뭐 이게 하나 더 천 원 이상 할, 할 건데, 이거 보시면 이게 보시면 상처가 이제 노린재가 흡집을 하고 이제 익, 익어버린 거죠. 그래서 이제 낙과가 되는 건데, 한번 깨트려 볼게요.
어. 조금 더 저는 저 그 노란 황금색을 띠면 따는데, 이 정도만 돼도 거의 이제 골드, 골드빛이 나왔다고 봐야죠. 일단 당도는 지금 제가 맛보니까 한 뭐 십육 정도는 되는 것 같더라고요. 십육, 십칠?
당도를 좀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니야, 원래?
뭐 당도계가 있으면 후숙이, 그러니까 바로 생과는 따서 보면 이제 후숙이 안 되기 때문에 브릭스가 뭐 그 수확 시기에 팔 브릭스, 잠깐만, 팔 브릭스인가? 그 정도면 따고, 이제 후숙이 됐을 때 실제 골드 키위는 한 십육 이상이 돼야 됩니다. 아무튼 뭐 아주 달콤하죠. 음, 맛있네요. 일단 하나 따볼게요. 다른 거 하나 따가지고 한번. 아, 나오시다. 골드빛이 잘 나왔죠? 아무튼 겉에도 보면 녹색이 거의 없고, 아무튼 아주 잘 익은 상태입니다. 전반적으로 한번 찍어봐. 네, 골드키 달려있는 거. 올해는 뭐 크기도 괜찮고 <clears throat> 아무튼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뭐 비료라든지 비대제 이런 걸 쓰지 않고 이렇게 키우려면 진짜 부지런해야 되거든요. 올해는 뭐 비가 자주 와서 조금 물 주는 수고는 좀 덜 하긴 했는데, 아무튼 결과가 뭐 이 밭은 그래도 나름 괜찮습니다.
언제 수확하는데?
한 시월 십일 이후, 이후부터 아마 수확을 하게 될 것 같아요. 음, 아무튼 저 같은 경우는 아무튼 시월 보름 전후로 해서 이렇게 수확하게 되는데, 아무튼 그래서 한 십일월 달까지 수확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선별하고 이제 고객이 찾으면 이제 보내드리고. 예.
택배도 한다는 소린가요?
아, 제가 대부분은 택배로 팝니다. 왜냐하면, 어, 제가 이제 이거를 원래 이제 영농조합 법인의 이제 그 회원, 어, 조합원인데, 문제는 대부분 친환, 유기농을 힘들게 해서 갖다 줘도 그 제값을 받질 못해요. 왜냐하면 기준이 그 대규모 그 유통을 해야 되기 때문에 보통 거기는 큰 업체랑 이렇게 거래하다 보니까 뭐 따로 이렇게 어, 친환경을 이렇게 챙겨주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갖고 가면 손해가 너무 크기 때문에 일단 제가 이제 가능한 제가 다 파는 쪽으로 하고 있습니다.
음.
재배하시는 키위의 제일 장점은? 자랑하고 싶은 거.
<laughs> 뭐 장점은
풀밭에서 자라는 거?
<laughs> 그것도 그러고, 이제 가장 뭐 자랑하고 싶, 자랑할 만한 거는 이제 벌매개 수분으로 한 경우는 거의 우리나라에 거의 유리, 유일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제 주변에 이제 뭐 이제 시, 이제 시작하고 있고, 뭐 거의 예전에는 아무튼 뭐 그린키위 하고 그럴 때는 이제 그걸 하지 않았어요. 저 사람이 직접 수정하지 않았는데 언제부턴가 이렇게 사람이 하다가 뭐 다시 이제 되돌아간다고 보시면 되죠. 왜냐하면 순나무가 있었을 때 훨씬 더 환경이 이제 건강하고 열매도 더 건강하고 막 그렇거든요. <laughs> 뭐 남자만 있는 군대라든지 여자만 있는 군대라든지 만약에 예를 들어서 삭막하잖아요. 마-, 맞습니다. 여기도 이제 과수도 순나무가 필요한 거는 꼭 순나무가 있어야지 주변 향, 생태계가 그냥 건강합니다. 그러니까 나무 자체도 건강하고 열매도 건강하고, 뭐 아무튼 제가 관찰해 보니까 뭐 그거는 분명한 사실이더라고요. <clears throat> 열매만 봐도 아주 건강합니다. 나무도 튼튼하고, 뭐 예전에는 그냥 그 키위 암나무만 있었는데 지금은 뭐 순나무도 적절히 배치돼 있고, 그래서 나무도 건강하고 튼튼하고, 아무튼 뭐 맛도 훨씬 좋죠. 뭐 아무튼 우리나라에서는 거의 <laughs> 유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는 제가 장담합니다. 예.